준비 고!
와, 진짜 빠르다.
대표님 오늘 뭐하러 나오셨습니까?
아, 오늘은 달리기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여기 지금 저한테 운동 배우고 있고 이번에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제 회원을 모셔와가지고 같이 좀 뛰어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직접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현재 경남체육고등학교 삼 학년에서 단거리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재호라고 합니다.
첫 번째 주자들부터 출발했습니다. 한국 유일팔 육상경기대회 남자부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
오늘 그 실제로 육상 선수인데 달리기부터 해가지고 뭐 어떻게 훈련하는지, 그리고 훈련 전에 어떻게 몸을 풀고 이걸 좀 영상에 많이 담아서 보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 그래서 몸 푸는 것부터.
알겠습니다.
네.
음.
이게 또 저희가 육상 선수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이 밴드, 루프 밴드가 이게 근데 시중에서도 거의 쉽게 구할 수 있고, 거의 저희는 힙 동작이 많으니까 뛸 때도 그래서 힙을 선피로를 주고 조깅을 시작할 겁니다.
음. 음.
제가 하는 루틴이 있는데 일단 먼저 누워서 복근과 여기를 힘을 주고
음.
그러고 그대로 일어서서 원래 벽이 있으면 벽을 잡는데 옆으로 열 번, 그리고 뒤로 대각선이 대각선, 대각선으로 열 번, 그리고 반대도,
열 번씩. 원래 벽을 잡고 하면 좋답니다.
그리고 무릎에 끼웁니다. 이게 또 주, 이제부터는 좀 중요한데 육상 선수들도 다 장거리 선수든 중장거리 선수든 뭐 단거리 선수 다 하는 거라 가지고 일단 스쿼트 자세 앉아놓고 옆으로 갑니다.
음.
이거 할 때는 계속 힙에 계속 집중될 수 있게, 이건 거의 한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간격 두고 좀 많이 오래 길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음. 누워서 그리고
거기서 복, 복근
이렇게. 와, 이거 힘든데.
그럼 여기 이제 들어오거든요.
음.
저희 뛸 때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입니다. 땡겨 올 줄 알아야 발끝 드는 것도 여기 되면 발끝이 이렇게 풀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훈련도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네, 좋습니다.
이게 벽이라 생각하고 잡고
네, 여기서 계속 잡고 옆으로, 옆으로. 네, 옆이 중둔근 운동이거든요.
옆, 아예 옆으로.
그리고 대각선으로
엉덩이 불나올 것 같습니다.
어때?
더, 더 나온 것 같지 않나?
네, 버텨야 돼요. 뛰기 전에. 앉아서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으로 벌린다는 느낌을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손 발목에 내려보실래요?
여기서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밴드로 할 수 있는 보강 운동 이렇게 있고
네. 네. 좀 더 다양하게 또 있는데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아마 엄청 많을 건데 여기서 그거를 또 다 하기에는 기밀이기 때문에
이게 또 네, 맞습니다. 네, 기밀이라서.
아,
어 이거 <laughs> 뭘 기밀이야. 와, 엉덩이가 이게 빵빵하다 지금.
이거 항상 운동 전에 루틴을 잡아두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힙 동작이 굉장히 많고 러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런 종목들은 힙 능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힙이 꺼진 상태로 워밍업 시작해버리면 오히려 더 부상이 다른 곳에 올 수도 있고, 되게 무조건 선피로를 엉덩이에 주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일단 밴드로 할 수 있는 준비 운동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어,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 몸 풀었고 이제 시작하는데 오늘 러닝 계획.
오늘은 또 거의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데 조깅, 인터벌 보강 이런 식으로 스케줄이 이루어지면 오늘은 인터벌 좀 고강도 훈련입니다. 조깅 한 이 킬로미터 정도로 몸을 풀고 체조하고 정적 스트레칭 하고 동적 스트레칭 하고 바로 드릴 운동 하고 바로 윈드 한 두 개 정도 뛰고 바로 천 미터 인터벌 할 예정입니다. 천 미터는 한 이 분대 페이스로 나올 수 있게 하고, 네.
음, 이 분대 페이스?
뭐 빠른데요?
이 분대 페이스를 천 미터를 뛴다고?
네.
와,
그리고 불완전, 불완전 휴식으로 일 분 정도 하고 오늘 좀 과감하게 끝낼 생각입니다.
무릎 듣는 것만으로도 불안전한데?
<laughs>
<laughs> 윈드가 혹시 뭔가요?
윈드가 이제 보통 흔히 말하는 팔십 퍼센트 정도, 백 미터가 기록이 한 십 초라고 생각하시면 십이 초, 십일 초 후반 이렇게 뛰기 전에 한번 몸을 풀어주는 거죠. 강하게 조금.
어,
음,
네, 그렇게 뛰어야 이제 부상도 덜하고 뛸 때 좀 더 퍼포먼스를 더 낼 수 있어요.
어,
한번 뽑아주는 거네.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맞아요. 네, 백 퍼센트는 아니고.
어,
그러니까 윈?
조깅을 먼저 하는 이유도 따로 있나요?
네, 일단 몸에 열을 올려줘야 되니까 한 이 킬로미터 정도가 한 다섯 바퀴거든요, 운동장에. 그래서 그 정도 딱 뛰면 저희는 딱 적당할 것 같아서.
오케이. 조깅 이 킬로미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고!
조깅 이 킬로미터 시작했습니다.
일단 이 킬로미터 뛰었고, 인터벌 하기 전에 뭐 아까 한다 했지.
조깅으로 이 킬로미터 어떠신가요?
조깅 이 킬로미터 천천히 뛰어가지고 네, 괜찮은데 인터벌이 좀 걱정입니다.
네. 어, 인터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뭐 뛰면서 백 미터 뭐 백 미터를 몇 초 페이스로 뛰어야 된다 이러는데 전속력으로 뛰어도 난 안 될 것 같은데 그걸로 일 킬로미터씩 뛰어야 된다 하니까 괜히 했나 싶고 어, 빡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면서
인터벌 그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안 잡히는데.
유연성이 좀 딸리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다음 컨텐츠는 요가입니다. 요가. 나 진짜 뻣뻣하거든. 우와!
오케이.
음. 저거 발 찢었는데요?
어, 이거는 이건 계획이 없던 건데. 저희는 또 육상 선수는 이런 게 필요해가지고
이게 훈련의 흔적입니다. 이 바지가, 바지가 멀쩡한 거는 열심히 안 한 거야, 얘가.
제가 또 너무 열심히 한 거죠.
아,
아니, 그러니까 바지가 멀쩡하면,
아, 멀쩡하면 열심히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역시 선출은 달라요.
그렇다고 합니다.
내 바지 멀쩡한데. 어, 나 좀 찢었다, 바지. 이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쪽, 그쪽이 찢어질 이유는 없습니다.
아, 맞나. 이거 나 이렇게 하고 가만히 못 있네. 이렇게 몸이 뻣뻣합니다. 아.
원래 이거는 두 분이서 하시면 이렇게 손을 잡아주셔야 돼요.
한번 잡아주시죠.
저부터 가겠습니다.
유연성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와, 씨. 나 거의 안 갔지 않나 지금. 와, 이렇게 선수들 중에서도 저처럼 이렇게 안 유연한 사람 있나요?
뭐 드물긴 한데 있긴 있죠. 근데 좀 부상 위험이 많죠.
근데 원래 강한 사람은 부상 안 당합니다. 난 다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다음 컨텐츠는 요가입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푸냐 그냥 뛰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경남에서 일 등을 하고 안 다치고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부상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프로들은 자기 몸 관리를 이렇게 잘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오히려 저같이 일반인 같은 사람들이 그냥 뭐 뛰면 되지 해가지고 뛰다가 그게 이제 훈련 강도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선을 넘어버리면 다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번거롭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몸을 확실히 풀고 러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육이 잘 안 늘어나는 거는 근육이 많아서 그런 건가요?
많은 것 같지는 않고 안 늘어나면 아! 그 이쪽만 찍으시면 됩니다. 이 저보고 따라하면 안 됩니다.
뒤로 누워.
보시면 되면서 여기까지. 오케이.
UDT 교육 받으면 아침에 체조 구보라고 하는데, 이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구보 이제 달리기 나가기 전에 체조를 해.
네.
근데 체조가 그 흔히 말하는 그냥 몸 푸는 체조이기보다는 이런 좀 우리가 뭐 수영이나 달리기 할 때 좋은 UDT 체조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 하면 이제 아까 이런 거 발 뒤로 넘겨가지고 넘겨가 내가 아예 유연성이 안 좋으니까 난 이 시간이 제일 싫었어.
음.
난 열심히 하려 해도 안 되는데 교관님은 열심히 안 하는 걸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막 혼나고 그냥 똑바로 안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안 넘어가는데 어떻게 해, 여기서.
네.
다른 사람 막 넘어가. 나 안 넘어가거든. 그래서 힘들었지. 혹시 이거 질문 있는데 겨울에 추울 때도 이렇게 밖에서 몸 풀어?
네. 네, 많이 풀죠.
추울 때도?
네. 근데 조깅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가요. 한 다섯 바퀴 이상은 무조건 하고. 그다음 이제 동적 스트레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이 동작에서 점프만 탕탕탕탕 주시는 게. 다음 동작은
이거 그거 아닙니까? 그 이게 껌 붙었을 때 껌 떼는 거 아니야? 왜 신발이 껌 붙었을 때 껌 떼는 거 아이가? 맞노?
그리고 마지막 롱 피치 하고 질주 뛰겠습니다. 인증 한 두 개?
어.
팔십 퍼센트.
이 팔십 퍼센트면 내 백오십 퍼센트가 아이가? 보통 질주란 단어를 이렇게 말로 뱉는 게 처음입니다.
아, 그렇죠.
어, 질주 뭔가 이렇게 뭔가 책에서만 보던 글자인데.
무슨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어, 지금 이제 뭐 하러 가는 건가요?
인터벌 하갑니다. 인터벌.
인터벌 페이스는 어떻게 되시나요?
어, 오늘 또 일 킬로미터 인터벌 할 거라서 오늘 대표님을 오늘 또 저는 여기 이제 트랙에서 암살할 예정입니다.
아, <laughs>
네. 또 오늘, 오늘 하체 약속이 잡혔기 때문에 대표님이랑, 네.
어, 이 다음에 수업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대표님이랑 하체하면 좀 죽거든요, 오늘. 저는 오늘 트랙에서 대표님을 이미 한번, 네, 일 대 영으로 만들어 놓고.
반쯤 죽여놓고 수업을. 아,
그래서 일 킬로미터를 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어, 인터벌 하고, 그리고 일 분 삼십 초를 불완전 휴식
네.
네, 맞습니다.
음,
하고,
오늘 좀 고강도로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완전 휴식을 넣는 이유는 또 따로 있나요?
어, 완전 풀휴식을 하지 않고 계속 심장에 심박수를 주는 거죠.
아,
그래서 더 거의 완전 고강도 훈련이죠.
네.
어, 그렇게 오늘 인터벌 다섯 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어, 그렇게 하면은 일부러 불완전하게 안 해도 그냥 항상 불완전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도 불완전할 것 같은데, 맞죠? 어. 자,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인터벌 준비 중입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대표님 이제 일 킬로미터 하셨는데 안 힘드신가요?
아, 솔직히 한 삼 분 십일 초까지 올렸어가지고, 아, 좀 힘드네요.
<laughs> 이제 몇 세트 더 하는 거예요?
이제 불안전식 가서 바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 더 뛰겠습니다.
아까 빨리 뛰는데 와, 머리채 잡을 뻔했습니다.
<laughs>
야!
아, 힘들어.
불안전식이 원래 일 분 삼십 초였는데 그냥 이백 미터를 해서 바로 천 미터를 이백 미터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어, 화이팅!
어.
<laughs>
와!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호야, 그동안 고생했고.
다시는 안 본다고 하십니다.
일 대영.
<laughs>
아, 여기서 안 보고 싶네. 아, 근데 진짜 진짜 달라.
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인터벌을 뛰어보면 등을 딱 보면 따라갈 수 있는 그, 보통은 다 따라갈 수 있어.
네.
앞발이도 따라갈 수 있는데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 하나도 안 힘들게 빨리 가니까 못 따라가겠다. 그러니까 보통 힘들면은 얘가 뒷모습만 봐도 같이 힘드니까 쫓아갔는데, 앞에서 이렇게 가는데 너무 멀쩡하게 뛰어가니까 이게 그냥 어?
와,
나만 그냥 뭐 정지된 느낌, 정지된 느낌 그냥 어? 아, 그리고 점점 멀어져.
저희가 저희가 오 세트 하고 나서 지금 좀 쉬어서 말을 할 수 있지. 저도 아까 저희 대표님이랑 들어오고 나서는 와, 저희도 누우면 안 된다고 그랬지만 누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음. 준비, 고!
와, 진짜 빠르다.
그러니까 진짜 빠른데요.
와, 무슨 이렇게
아, 스타, 스프린트 안 뛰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신발에 스프링 난 거 마냥 통통통통 나가네. 와. 아, 네, 아까 아까 촬영하고 엔딩을 안 해가지고 지금 저희 카페에 밥 먹고 카페 와가지고 엔딩 마저 하겠습니다. 여기 저 우리 다 책 읽으러 왔습니다. 저는 편집하러 오고. 오케이.